시술 직후 딱 예민할 때 피부에 뭐 바르세요? 증명할게요. 정말 좋아졌어요. 뷰티디렉터 쥴리쿠입니다. 저는 올해 홈 케어 키워드의 방향을 스킨 부스터로 잡고 있어요. 스킨 부스터는 시술로도 가능하고요. 집에서 화장품으로도 충분히 케어가 가능한데 시술도 하고 홈 케어도 같이 병행해서 해주면 금상첨화겠죠. 시술로는 스킨보톡스, 또 쥬베룩 볼륨, 엑소좀, 또 리쥬란힐러 요런 다양한 스킨 부스터의 시술들이 있죠. 제가 스킨 부스터 시술 가장 오래된 게 스킨보톡스고 뭐 최근에 들어서 리쥬란힐러, 쥬베룩 볼륨, 뭐 엑소좀 다 받고 있는데 이건 정말 경험에서 나오는 건데 이게 꾸준히 받다 보니까요, 여러분 알아요. 홈 케어를 해줘야 돼요. 스킨 부스터의 시술이 꾸준히 되려면 그만큼 홈 케어를 집중해서 해줘야 시너지도 극대화되면서 유지기간이 길어지니까 돈도 아끼면서 효과도 극대화된다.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더라고요. 네, 서두가 너무 길었죠. 시술의 경험도 많고 화장품도 많이 써본 유경험자로서 시술 직후 딱 예민할 때 초극대화로 내 피부가 예민할 때 이거 해주면 딱 좋다는 거 오늘 영상으로 풀어드리도록 할게요. 개인적으로 제가 얼마 전에 큰 수술을 했어요. 오늘 저의 5만 구독자 여러분들 쥴리쿠의 얼굴을 보시면 왠지 모르게 좀 달라진 느낌 들지 않으세요? 앞머리도 물론 내렸지만 이 턱이 없어졌어. 그만큼 빼짝 마르지 않았어요. 최저 몸무게입니다. 아팠어요. 뭔가 얼굴이 조망만해 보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만큼 너무 힘든 회복기를 거치고 있는데 이 수술을 하고 칼로 자르고 마취를 하고 꼬매고 막 이런 과정이 있다 보니까 뭐 먹었겠어요? 항생제 센 거, 아주 센 거 많이 먹었죠. 일주일 내내 먹었는데 여러분 항생제를 제가 못 받아요. 제가 지루성 피부염에 걸린 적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먹어도 얼굴이 빨개지고요. 이 얼굴이 빨개지는 정도가 아니라 빨개져서 실부칠이 다 보이면서 건선이 일어나면서 긁으면 가루가 떨어지는 그 느낌. 항생제 첫째 날 둘째 날 먹었을 때 막 난리가 난 거예요. 여러분 그렇게 극강으로 예민했을 때 피부에 뭐 바르세요? 저 아비노 오트젤 크림으로 수시로 레이어드해서 크림을 바르면서 진정시키면서 장벽을 탄탄히 만들어줬거든요. 스킨부스터 시술 리쥬란힐러라든지 스킨보톡스 맞으면 잡멍이나 열이 올라오거나 피부가 예민해지고 약간 상처가 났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 발라요. 그럴 때 진정하고 장벽 주는 크림 하나만 제대로 발라도 내 피부가 싹 진정이 되면서 하루 이틀 차근차근, 왜 피부층이 레이어드해서 여러 겹으로 되어 있잖아요. 진정 주면서 수분들이 들어가면서 보습이 채워지면서 장벽이 탄탄탄탄. 아비노 브랜드야, 믿고 쓰는 브랜드인데 얘가 좋았던 게 여러분 시중에 진정크림하고 장벽크림 보면 크림 자체가 thick해가지고 크리미한 제형이에요. 근데 아비노 오트젤 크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수분을 머금고 있는 젤 타입의 moisturizing이라서 보시면 손등에 제가 대볼게요.
굉장히 가볍게 발리면서 싹 먹어 들어가면서 수분감이 넘쳐요. 이 정도로 여러 번 레이어드 해서 발라도 싹 머금고 내 피부에 즉각적으로 탄탄하게 케어해주니까 너무 편안하고 내가 항생제로 인해서 힘들었던 내 피부를 달래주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절로 나더라고요. 이 젤크림이 가볍고 산뜻한 제형이라 아침에도 부담 없이 발라주는데요. 바르자마자 싹 흡수되는 거 보이시나요? 특히 제가 이 크림을 아침에 꼭 발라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습력이에요. 이 크림을 바르면 하루 종일 속건조나 속당김이 없어서 촉촉함이 오래 가더라고요. 저녁에는 팩을 바르는 것처럼 한번 얇게 발라주고 그 위에 한 번 더 레이어드 하듯이 발라주는데 이렇게 듬뿍 바르고 자면 그 다음날 한결 진정이 되고 더 촉촉해진 내 피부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피부 진정도 중요하지만 진정 후에 내 피부 속의 근본 자체를 탄탄하게 관리하기 위해선 데일리 케어가 더없이 중요해요. 이 아비노 오트젤 크림 하나로 내 피부 속 근본을 케어해주고 탄탄해진 거 증명할게요. 정말 좋아졌어요. 아비노의 핵심 성분인 calming PUF가 빠르게 진정 케어를 도우면서 프리바이오틱 오트라는 성분 자체가 피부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을 맞춰주면서 수분 손실을 막아주고 내 피부 속의 피부 장벽을 케어해주면서 내 피부가 건강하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. 믿고 쓰는 브랜드 벌써 아비노를 만난 지 저는 20년이 넘었어요. 2004년에서 5년에서 쓰기 시작했으니까 한국에 수입되기 전이죠. 그때 썼어요. 여러분 아비노는요, 그때 2008년 당시에 아무 그 상점에 있었던 브랜드가 아니에요. 어퍼 이스트, 어퍼 웨스트 쪽에 약간 리치한 동네 grocery 상점에 입점돼 있던 아비노를 제가 바디로션하고 풋크림을 그때 만났거든요. 그때 제가 또 아비노 로션을 바디로션 어학연수 했을 때 너무 추운 거예요. 근데 이 바디가 쩍쩍쩍쩍 갈라지기 시작했을 때 아비노의 바디로션을 발랐던 그 추억을 담아서 아비노를 20년 넘게 쭉 쓰고 있는데 아비노가요 70년 이상 민감한 피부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고 해요. 보습력은 기본이고 내 민감한 피부, 사람들의 민감한 피부를 어떻게 하면 진정시켜주고 피부를 탄탄하게 해줄까 연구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곳에서 페이스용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더 반갑고, 여러분 근데 이 아비노가요, 요 향을 보면 오트한 느낌의 향이 나요. 이 오트 향이 굉장히 따스하고 편안함을 주는 향이에요. 향만 맡아도 되게 힐링이 되는 느낌이고, 아무래도 요 오트 젤 크림 같은 경우도 저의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를 잡아주는 인생 크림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. 꼭 한번 기회 되시면 써보세요. 여러분, 저만의 요 꿀팁을, 오트젤 크림을 어떻게 사용하면 더 효과적인지 더 좋은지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, 엄마 손은 약손이란 말 있잖아요. 저는 오트젤을요 한번 레이어드 얇게 해서 바르고 나서 요 손 온기를 통해서 싹 눌러줘요.
그러면 흡수가 더 잘 되면서 이 손 온기가 내 젤크림의 피부 속을 같이 만나게 해주면서 훨씬 흡수가 되면서 약간 스팀 타월의 효과를 또 줘요. 두 번째로 팁을 드리면은 이 오트젤 크림 같은 경우를 손등에 발라주고 좋은 앰플, 집에 있는 앰플을 한번 섞어서 믹스해서 레이어드 바르시면 훨씬 효과가 좋아요. 이번에 아비노에서 같이 출시된 이 라인의 세럼을 같이 쓰셔도 좋아요. 저는 요거를 같이 레이어드 썼는데 훨씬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이 두 개의 시너지도 꽤 만족스러웠어요. 아비노의 그 메인 핵심 성분이 오트밀이에요. 이 바디워시에도 있는데 이 크림에도 오롯이 오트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. 아비노의 오트젤 크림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워딩이 딱 기억에 남아요. 진정과 장벽. 민감했던 피부를 진정해주면서 피부 속 자체를 탄탄하게 근본부터 케어해줘서 장벽 개선에 도움을 주는 피부 표현을 만들어준다. 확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지금 환절기 시즌에 여러분 아비노 오트젤 크림을요 레이어드해서 싹 바르시고 주무셔보세요. 다음날 아침 세안할 때 알아요. 와, 내 피부가 좀 달라졌는데? 탄탄해졌는데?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아비노가요 1+1으로 올영 기획전으로 오늘까지 딱 판매를 한대요. 한정 수량이고 재입고가 불가하대요. 물량 수급이 안 된다고 하니까 오늘까지 1+1이니까 구매해 보시고 또 휴대용 샘플까지 증정을 해준대요. 이 아비노 오트젤 크림 같은 경우는 세대 불문 온 세대가 사용할 수 있는 크림이에요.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또 제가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품절되기 전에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쥴리쿠의 인생크림 아비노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피부 트러블 또 피부가 예민하고 민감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쥴리쿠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